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르케쉐의 숨은 신차 시리즈 5탄 소식인데요. 그 주인공으로 쉐보레의 올란도의 부활을 꼽아봤습니다. 르케쉐의 숨은 신차 시리즈 1탄부터 4탄까지 많은 분들의 관심과 더불어 다양한 의견들을 댓글로 달아주셨는데요. 아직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재생 목록 링크에 남겨놓으니 보시고 다양한 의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전달해드린 소식으로는 KGM이 두 차종, 르노가 두 차종이었죠. 그럼 남은 브랜드는 쉐보레일 텐데요. 사실상 르케쉐 중 올해 2024년이 가장 불안한 완성업자 중에 하나가 바로 쉐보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KGM은 현재까지 올해 출시되는 차종으로 알려진 것만 토레스쿠페SUV, O100, KR10 등이 있죠. 르노 역시 오로라 프로젝트의 첫 번째 모델인 오로라 1인 하이브리드 중형 SUV가 출격을 대기 중이기도 합니다. 두 브랜드 모두 완전히 새로운 신차 모델이 포함되어 있는 것인데요. 쉐보레의 경우는 어떨까요? 트래버스 풀체인지와 콜로라도 풀체인지가 선 공개되었지만 트래버스 풀체인지는 올 상반기 북미에서 출시되고 국내 출시까지는 언제 될지 아직 미지수인 상황입니다. 물론 낙관적으로 보는 관련 업계에서는 올 하반기쯤 나오지 않을까 예측하고 있기도 하지만 이 역시 현재로선 불투명한 상황이기도 하죠. 그나마 다행인 건 콜로라도 풀체인지는 올 하반기에 국내 출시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긴 합니다. 이렇게 르케쉐의 3사의 국내 출시 예정인 신차들만 놓고 보면 무게감은 확실히 쉐보레가 떨어지는 느낌이죠. 그러다 보니 국내 소비자들은 쉐보레가 꼭 다시금 부활해줬으면 하는 신차가 하나 있을 텐데요. 바로 소형 미니밴인 올란도입니다. 2008년 파리 모터쇼에서 공개된 컨셉트카를 기반으로 2011년 국내에 쉐보레 마크를 달고 출시가 된 차종이기도 하죠. 등장과 함께 지금은 사라진 기아 카렌스가 독식하고 있던 소형 MPV 시장에서 단숨에 1위로 올라서며 캠핑의 열풍이 막 일어나기 시작한 국내 자동차 시장에서 엄청난 인기도 함께 얻었습니다. 올란도의 동급 대비 가장 큰 강점은 넓은 실내 공간은 기본이며 7인승 차량이라는 점과 2열과 3열 시트 폴딩이 가능했고 폴딩 역시 완전히 풀 플랫이 되어 키 큰 성인 남성도 충분히 누워 차박을 할 수 있을 만큼의 공간 확보가 가능했다는 점이겠죠. 거기다 박시한 리어 디자인 덕분에 트렁크 공간 역시 동급 대비 광활한 공간을 제공한 것이 주요한 성공적 요소였습니다. 구매자 대부분이 30, 40대의 남성들이 차지하며 지금의 카니발이 가지고 있는 국민 아빠차의 타이틀도 올란도가 가지고 있었을 정도로 그 인기는 대단했습니다. 하지만 2016년부터 SUV의 인기가 늘어나며 올란도의 입지는 점점 좁아지기 시작했는데요.
본격적인 아빠들의 차의 경쟁이 시작된 것이죠. 싼타페 쏘렌토가 대표적인 모델이었습니다. 거기다 올란도는 2011년 출시 이후 이렇다 할 상품성 개선 없이 높은 가격 인상만을 해오다 보니 소비자들의 외면 역시 커져만 갔었는데요. 2018년 단종되는 해에 올란도 풀업 가격이 3천만 원에 육박을 했었습니다. 당시 덩치가 더 컸던 싼타페의 시작 가격이 2,600만 원과 비교해보면 외형과 실내 인테리어의 변화도 없는 사골 모델의 가격치고는 비싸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을 것 같네요. 결국 2018년 2월 최종 단종되기에 이르렀는데요. 이는 단순 올란도만의 문제가 아니었기에 경쟁 모델이었던 카렌스 역시 2018년 10월경 단종되어 이때부터 국내에서는 7인승 소형 MPV는 완전히 자취를 감추게 된 것입니다. 상당히 아쉬운 결과였죠. 현재 카니발을 선택하는 아빠들 중에는 차량이 너무 커서 부담이 되지만 마땅한 대안이 없는 것도 사실이다. 카니발보다 아담한 미니밴이 있었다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만큼 국내 소비자들의 마음 한켠에는 올란도와 카렌스 같은 소형 MPV가 부활이 기다려질 것 같습니다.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도 비록 단종은 되었지만 가성비와 공간 활용도가 높은 올란도의 거래는 꾸준하게 거래되고 있다고 하니 소비자들의 니즈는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네요. 물론 국내에서 단종되었던 같은 해 2018년 7월 중국에서 신형 올란도를 출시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현재 중국 홈페이지 차종에서 사라지며 2023년부터는 사실상 중국 내에서도 단종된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기아는 2021년 인도 및 동남아시아 전략형 모델로 카렌스를 부활시켜 지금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2023년 인도에서 올해의 차로 선정될 정도로 인기리에 판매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러다 보니 쉐보레에서 다시금 소형 MPV인 올란도와 같은 카드를 꺼내드는 것도 나쁘지 않으리라 생각은 드네요. 분명 시장마다 상황은 조금씩 다르겠지만 소형 MPV에 대한 니즈는 충분히 있다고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국내에도 5인승과 7인승 모델로 올란도의 부활이 이루어진다면 분명 승산이 있는 게임 체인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합리적인 가격이 뒷받침되어야 하겠지만요. 구독자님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은 르케쉐의 숨은 신차 시리즈 5탄으로 쉐보레의 마지막 소형 MPV였던 올란도의 부활에 대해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